다들 점심 드셨나요? 어머니 손길 집밥 드셨군요. 집밥이 최고지. 아, 맘스터치? 아, 맘스터치 보고 어머니 손길이라고 하는군요. 어? 아니 왜 아, 맞네. 맘스터치 엄마의 손길을 몰라, 나 몰랐는데? 요새 애들은 맘스터치를 그렇게 얘기하나요? 나 진짜 나 맘스터치 보고 어머니 손길이라고 하는 거 처음 봤어. 신기하네. 어머니 손길, 맘스터치. 아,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지. <gasps> 뭐지, 나 틀인가? 맞네? <laughs> 영어니까 시바매님 <laughs> 팔로우 감사합니다. 착륙하셨습니다. 푸치기. 뭐야? 이거 하도 많이 떠가지고 그 장원영 얼빡 이걸로 해가지고 되게 많이 나오길래 보고 싶지 않은데 계속 보게 돼. 아, 그리고 제가 좀 장원영 좀 좋아해가지고 이쁘잖아요. 아, 요새들 왜 이렇게 이뻐? Yeah, tomboy. 또 되겠지? 트위치에서 해도 되겠지? Fucking tomboy. Smooth like butter, like a undercover. Pop like trouble, break. 어이씨, unway. 잠깐, 이거 다 영어인가요? <laughs> 이거 다 영어인가요? 이런. 영어라면 모르지. 나 이거 못해. 나 이거 못해. 나 이거 못 불러. <laughs> 나 이거 못 불러 그러면.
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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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
다음 고웨이.
너무 치사하잖아. 너답지 못하잖아. 지금 적응이 안 돼. 어지러워. 왜 누가 누구랑 헤어져? 네가 나랑 헤어져?
잘 생각하. 안 돼. 못 헤어져.
나 없이 잘 살아봐.
Tonight 하필 또 비는 내려 왜 내 모습 초라해지게 날 위로하지는 마. 이 손 지워. 이젠 남이니까 내 걱정 말고 go away. 집착 없이 사라져줄게. 매달릴 줄 알았겠지. 역겨워 착각하지 마. 더 멋진 사람 만날게. 널 후회하게 만들어줄게. 슬픔은 지금뿐이야 boy. 'Cause love is over. Love, love is over tonight.